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군가 내 인생을 평가하려 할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저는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라고요. 사실 우리는 평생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삽니다. 잘 보기 위해 살고 비교당하지 않기 위해 애쓰고 때로는 나보다 세상의 평가를 더 우선순위에 두며 살아가죠. 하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남의 눈치를 보면 남의 인생을 살고 내 마음을 보면 내 인생을 산다라는 말이 있죠. 결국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누가 뭐라 해도 괜찮은 겁니다. 나 역시 형제들조차 내 삶을 못마땅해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럴 때는 조금 멀어지고 싶기도 했지만 세월이 흐르고 마음이 조금 더 단단해지자 그들도 이해하게 되고 나도 편안해졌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아도 나는 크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. 돌아보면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내가 선택한 길을 걸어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나의 인생은 참 괜찮았습니다. 물론 고통도 많았죠. 하지만 고진감래라는 말처럼 쓴맛이 지나야 단맛이 옵니다. 그 고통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감내한 고통이었습니다. 지나고 보면 그 고통 덕분에 내가 한 단계 성장했습니다. 지금도 힘든 순간은 있지만 이젠 압니다. 그 고통은 내가 감내하면 해결되는 것들이고 그 고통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것을요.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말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삶이 참 좋습니다. 여러분도 남의 평가보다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우선순위에 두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